S가 있죠. 엔드 스피드.
누군가는 좋은 집이 꿈이란 말하죠.
요까지에서 여기서부터 요까지 시간을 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이후에는 시간이 관계없이 시간 놀든지 말든지 상관없어요.
누군가는 멋진 차가 꿈이란 말하죠.
놀다가
그때 나는 저 하얀 구름을 가르며 파란 하늘을 나는 게 꿈이었죠. 날 수가 없다고.
좋을 것으로 오늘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어, 모처럼 하는 청도대회라 가지고 어, 청도대회라서 task를 멀리 주고 싶지만은 그래도 어, 원래 첫 스타트이기 때문에 워밍업 그런 개념이라서 청도 어, 읍내를 도는 걸로 삼각 그 트라잉 그 그런 게임으로 어, 했으니까 어, 오늘, 오늘은 그냥 요 인근이기 때문에 우리가 늘 눈에 익었고 어, 아마 전부 잘 될 것으로 성립될 거라고 생각이 오늘 반
트라이앵글. 성립하실 거라고 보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무조건 골입니다. 골 들어갑니다.
아니, 창장에서 보자.
예.
전을 리그전으로.
목표는 골이다.
목표는 안전비.
오케이.
진짜 오래 산성.
오래 찬성요.
오래 산성만 갔다가 이륙 이륙장까지 이륙장까지만 오는 게 목표.
디펜딩 챔피언.
어, 화이팅. <laughs> 어, 오늘도 화이팅.
다 됐습니다, 이상.
오늘 일 등.
목표는 골! 골!
완주.
완주.
일 차 완주. 아, 오늘 저 남부리그 거기 속 들어가가지고 같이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나중에 보자.
그 골!
골!
화이팅!
목표는 골!
화이팅!
는
당연히 우승이지, 우승. 당연히 우승이지. 야, 이거 목표 오륜산성.
목표는 착륙장에 안전하게 내리기.
오케이.
나의 곁에 있어줘 영원히. 지금 하늘을 나는 이 기분.
가슴속에 간직하고파 그대란 날개 함께 저 하늘 향해 날고 싶어.
자, 유동도 나갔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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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반대로 돌았어. 더, 더.
그대와 함께면 I can fly. 나의 날개 너와 함께 I can fly. 사랑해 눈부신 저 태양만큼 나의 곁에 있어줘.
더.
Yeah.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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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의 날개가 돼줘 영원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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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Yeah. 그대라는 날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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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됐어. 오케이, 오케이. 뛰라! 아이고, 씨. 자, 박종윤이 나갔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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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후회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박주원 이렇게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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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자, 신동훈 나갔습니다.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동생이 나갔어요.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더, 더.
빛나는 사람은 난 너를 사랑해.
이판석 나갔습니다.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줘 멀리. 꺾여버린 꽃처럼 아플 때도 쓰러진 나무처럼 초라해도 너를 믿어, 나를 믿어, 우리는 서로를 믿고 있어.
심장의
느껴봐. 힘겹게 접어놓았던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아름다운 그대여,
치카 치카.
이 세상이 차갑게 등을 보여도 눈부신 사랑아 난 너를 사랑해.
자, 이것도. 흔들지 마, 흔들지 마, 민지야. 건성이다, 건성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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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말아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됐어요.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랑아
발 뛰고, 발 뛰고, 발 뛰고, 발 뛰고. 갑니다. 쭉, 뛰어. 발 뛰고 뛰세요. 쭉 뛰어. 더 크게, 더 크게. 어, 발 뒤들고. 발 뒤들고, 발.
난 너를 사랑해.
예. 보지, 보지 말고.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따라가요, 안 따라가요. 옆으로. 아, 쭉 뛰어. 엄지손가락 위로.
잊으려고 애써왔던 것들, 잊고 살아왔던 말들, 소용없다 믿던 것들
아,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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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너무 많은데, 그댄 그런 모든 걸 한가득 안고서 나를 보며 웃고 있어. 그댄 나를 또 한 번 설레게 만드는 이상한 사람.
아, 그냥 이거 주시러 오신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앞으로 숙이고, 앞으로, 몸 앞으로.
근데 순경님이 왜?
아, 저 환웅용식입니다. 환웅용식이.
아, 네.
몸 앞으로 숙이고, 몸 앞으로 숙이고, 몸 앞으로 숙이고.
내가 알던 세상은 모든 게
앞으로 숙여, 뛰어. 몸 앞으로.
어려웠는데 몰랐었던 모든 곳이 아름다웠다. 그댄 그런 모든 걸 한가득 안고서 나를 보며 웃고 있어요. 그대 나를 또 한 번 설레게 만드는 이상한 사랑. 우리 둘은 얼마나 오래 같이 걷게 될까? 이런 것이 궁금해지면 사랑인 걸까?
자, 몸을 왼쪽으로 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됐어요. 그대로 가요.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벨리 약간 더 주고, 벨리 약간 더 주고, 그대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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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옆으로 쭉 당기고 쭉 뛰어. 자,
Congratulations. 아, 졸업 축하드립니다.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소감이요. 감사합니다. 우선 어, 작년에 졸업하려고 했었는데 올해 드디어 오늘 졸업하고 앞으로 좀 더 재미있고 안전한 비행할 수 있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